오늘 시간에는 주의 은혜는 끝이 없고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은 시작보다 끝이 중요합니다. 일도 마무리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지만 인생은 유종의 미를 거두는 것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끝이 아름다운 인생, 마무리가 아름다운 사람. 첫 인상보다는 여운이 길게 남는 사람. 우리가 그런 인생을 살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지금까지 기드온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오늘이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근데 기드온의 인생의 말년의 모습을 보면 너무 안타까운 모습이 많이 나옵니다. 기드온이 어떻게 이렇게 되었을까? 라고 할 정도로 인생의 말년의 모습이 너무나 좋지 않은 모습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실까요? 또 우리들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결단을 해야 할까요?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왕으로 다스리시는 인생이 되라. 기드온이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난 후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드온을 왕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사실 기드온이 미디안과 싸워서 전쟁에서 승리했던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도우심 때문이었습니다. 인간적인 모습으로 봤을 때는 절대 승리할 수가 없었던 전쟁이었습니다. 이길 수 없는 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전쟁의 시작과 과정과 결말의 모든 상황들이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셨다는 것이 누가 봐도 분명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기게 주셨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해야 정상일 텐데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은 기드온을 향해서 당신이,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들이 우리를 다스리소서, 우리의 왕이 되어 주소서, 이렇게 지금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사사시대에는 주변의 국가들이 다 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모든 국가들이 왕정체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왕들이 강력한 군주체제를 가지고 통치를 하고 있었습니다.
왕을 중심으로 전쟁을 했고 왕을 중심으로 국가체제를 운영했습니다. 가장 강한 왕이 있는 나라가 가장 강한 나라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신정통치 국가였습니다. 왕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이 되시는 국가였습니다. 근데 지금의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이제 더 이상 자기들에게 하나님이 필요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아니시다라는 거예요. 기드온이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기드온이 왕이 되어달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부탁에 다행히도 기드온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너희들을 다스리지 않을 것이다. 내 아들들도 내 손자들도 너희들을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기드온이 명답을 내어놓았습니다. 기드온이 백성들의 잘못된 요구에 끌려다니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 되신다. 그런데 기드온이 그 다음에 하는 행동을 보면 기드온의 마음이 진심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기드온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요구를 합니다. 전쟁에서 이겨서 탈취한 전리품 중에서 금들을 나에게 가지고 와라. 금 귀걸이 탈취한 것들과 또 미디안 사람들로부터 빼앗았던 초승달 장식 패물, 또 미디안 왕들이 입고 있었던 자색 옷, 낙타 목에 걸려 있었던 모든 장신구들을 다 내게 가지고 오라. 그렇게 해서 금을 모읍니다. 그래서 이 귀걸이 가지고 탈취한 전리품에서 모아놓은 그 금이 그 금의 양이 1700세겔입니다. 19.38kg입니다. 오늘날의 이 금의 가치로 환산을 하면 14억입니다. 엄청난 양의 금이 지금 모아졌습니다. 기드온이 이렇게 모아진 금으로 금을 녹여가지고 무엇을 만드냐면 에봇을 만듭니다. 에봇은 제사장들만이 입는 옷이었습니다. 아무나 입는 옷이 아니었습니다. 제사장이 입는 여러 가지의 그 옷 중에서 에봇은 마치 앞치마처럼 위에 이렇게 끈이 달려 있고 앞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 에봇 가슴에는 흉패가 붙어 있는데 그 흉패에 뭐가 있냐면 우림과 둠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작은 돌과 같은 것인데 하나님의 뜻을 알아보는 거룩한 제비와 같습니다. 즉 이것이냐 저것이냐 어디에 하나님의 뜻이 있느냐 분별할 때에 둘 중에 하나의 돌을 선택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되었던 겁니다.
기드온이 금으로 제사장들만이 입는 에봇을 만들어서 자기 집에 둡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당시의 성막은 실로에 있었습니다. 제사도 실로에 있었던 성막에서 드렸고 제사장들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알려주는 것을 실로에 있는 성막에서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기드온은 금으로 된 에봇을 만들어 자기 집에 두면서 제사장의 기능을 자기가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성전에 버금가는 예배 처소를 자기 집에다가 만들어 두겠다라는 겁니다. 불법적인 성소와 불법적인 제사장의 역할을 자기가 하면서 자기 집을 종교 생활의 중심지로 만들겠다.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하여 섬기게 됩니다. 기드온이 만들어 놓았던 금으로 된 에봇을 마치 우상처럼 섬기게 됩니다. 기드온은 자기가 왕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은 했는데 실제로는 왕이 되어 버렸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 주겠다라고 하는 제사장의 역할까지 자기가 가로챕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립니다. 그 결과 금 에봇은 기드온과 또 기드온의 집 안에 올무가 됩니다. 덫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기드온은 자기가 스스로 만들어 놓은 덫에 자기가 지금 걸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도 금으로 만들어진 에봇을 우상숭배처럼 여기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를 않습니다. 그 결과 기드온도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을 다 떠나게 되는 거예요. 이 모습을 보면 기드온도 그렇고 하나님의 백성들도 그렇고 하나님의 왕 되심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사사시대가 끝나게 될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인간 왕을 공식적으로 요구를 합니다. 그리고 왕정 국가가 들어서게 되는데 그 왕정 국가의 끝은 나라의 멸망이었습니다. 포로 생활의 시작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왕 되심을 포기했던 결과는 망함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을 해보면서 기드온의 인생 말년의 모습을 보면서 저희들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과연 내 인생의 왕은 누구신가 하는 질문입니다. 과연 내 인생의 주인은 누가 되시고 계시는가? 누가 내 인생을 다스리고 있는가? 내가 왕이 되어서 내 인생을 내가 다스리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의 왕이 되셔서 하나님이 나를 다스려주고 계시는가?
내가 지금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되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내가 바라는 대로 살고 내가 원하는 것을 내 손에 쥐어쥐고 내가 그것들을 운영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왕 되심을 인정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성도님들께서는 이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실 수 있겠습니까? 로버트 멍어가 지은 책 중에 내 마음의 그리스도의 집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진정한 주인이 되시느냐를 비유적으로 설명해 놓은 책입니다. 우리 집에 보면 여러 가지 집 안에 방들이 있습니다. 침실도 있고 거실도 있고 또 주방도 있고 옷장도 있고 거라지도 있고 여러 가지 공간들이 있습니다. 그 공간에서 우리들은 무엇인가를 합니다. 그런데 과연 그 공간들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공간이 되어가고 있는가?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도 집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의 집에도 여러 가지 공간들이 있습니다. 과연 내 마음에 있는 집과 내 마음에 있는 방들을 하나님께서 온전히 다스리시고 계시는지 구체적으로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그 책에서 이렇게 비유를 합니다. 화면 보시고요. 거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거실에서 뭐 하시죠? 누워 계시고 TV 보시고 또 잠도 주무시고 또 게으름과 나태함이 주로 이제 거실에서 이루어집니다. 우리의 마음에도 거실이 있습니다. 이 거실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나는 어떻게 휴식을 취하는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이 힘들고 지칠 때에 여러분들은 뭘 찾으세요? 어디 가서 쉼을 얻고 싶어 하세요? 성도님들께서 내 삶에 내가 바라고 원하는 휴식을 찾고자 할 때 과연 그 휴식의 공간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 마음대로 그냥 쉬고 있습니까? 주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방에서 여러분들 뭐 하세요? 먹고 또 외식하고 또 식재료로 요리하고, 또 이 주방이 의미하는 것은 뭐냐면 욕구입니다. 먹고 싶은 것. 그래서 먹고 싶은 것, 입고 싶은 것, 갖고 싶은 것, 여러 가지 우리들의 이 마음의 방이 있는데 거기서 우리들은 내 욕구를 채우고자 합니다. 그러면 그 먹는 것, 입는 것, 갖고 싶은 것, 그 공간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계십니까?
여러 가지 많은 묵상들을 해볼 수 있습니다. 다음 화면 보여주시고요. 서재는 나는 요즘 무슨 생각을 많이 하면서 살고 있는지, 거라지는 나는 뭐를 정리를 못하면서 지금 살고 있는지, 침실은 나의 가족관계는 지금 어떠한지, 또 벽장은 나에게 숨기고 싶은 나의 상처, 나의 아픔, 아직도 치유하지 못한 그런 영역들이 아직도 남아있지는 않는지. 우리들은 내 마음의 집에서, 내 마음의 집 안에는 여러 가지 빈 공간들에서 내가 왕이 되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삶의 어떤 부분들은 통제가 안 되고 질서가 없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왕이 되시고 하나님이 내 삶을 다스리신다는 것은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추상적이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한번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끝이 아름다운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오늘 내가 바뀌어야 합니다. 지금 바꾸지 아니하고 지금 변화되지 아니하면 아, 내 인생의 끝이 안 좋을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름답게 인생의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는 더 이상 늦지 않게 우리는 내 삶을 바꾸어 갈 수 있어야 됩니다. 성도님들, 기드온처럼 인생의 말년의 모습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답지 않게 끝나는 그런 인생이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왕이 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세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구석구석을 다스려 주시는 인생을 살아가세요. 더 이상 내가 주인된 삶을 살아가지 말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삶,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삶, 하나님께 의탁된 삶, 하나님께서 주관해 가시는 삶, 그런 인생을 살아감으로써 진정한 왕 되신 하나님의 통치가 성도님들의 삶에 이루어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끝이 변하는 사람이 되지 말고 끝까지 변함없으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미디안과의 전쟁이 끝난 후에 40년간의 평안이 찾아옵니다. 걱정할 것도 없고 염려할 것도 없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무탈하고 평안한 삶이었습니다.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삶이 40년간 이어집니다. 그런데 그 40년 동안에 기드온의 인생 말년의 모습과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은 점점 더 나쁜 쪽으로만 변해갑니다.
기드온의 모습을 보면 아내를 많이 두었고 아들들을 두었는데 아들들이 70명이나 됩니다. 딸이 몇 명인지는 성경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약 한 30명 정도 딸이 있었다고 한다면 자녀들만 100명입니다. 그럼 도대체 아내를 몇 명이나 둔 걸까요? 세겜에 있는 처백에서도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아들이 아비멜렉인데 나중에 이 아비멜렉이 큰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일부 다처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제도가 아니었습니다. 구약시대에 많은 아내들을 두는 사람들은 왕이거나 폭군이었습니다. 자기의 권력 유지를 위해서, 또 정치적인 계약 결혼을 위해서, 혹은 성적인 방종 때문에 많은 아내들을 두었습니다. 기드온이 인생 말년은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기드온의 인생의 말년을 보면 참 안타까운 모습으로 변해갑니다. 기드온은 끝이 변해버린 사람이 되었습니다. 기드온의 인생의 말년의 모습은 더 이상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자신이 얻고 싶은 것, 누리고 싶은 것, 갖고 싶은 것 다 가지려고 하고 제사장의 영역까지 침범을 해가지고 금으로 된 에봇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사람들로부터 인기와 명예를 얻으려고 합니다. 가정적으로도 정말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땠을까요? 결국 기드온이 나이가 많아 죽습니다. 기드온이 죽고 나니까 하나님의 백성들도 변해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신을 섬기고 바알브릿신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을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사기 8장 34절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주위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필요할 때는 하나님을 찾습니다. 근데 평안할 때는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에게 관심조차도 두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마치 요술 램프처럼 찾고 있습니다. 자기의 편의와 필요에 따라서 하나님을 찾았다가 또 금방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사사시대 350년 동안의 특징이 뭐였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항상 끝이 좋지를 않았습니다. 12명의 사사들이 바뀌는 동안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보여주는 그 모습은 항상 죄 짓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기드온에 대한 신의마저도 다 저버립니다. 처음에는 기드온에게 우리들의 왕이 되어달라고, 당신의 아들들이, 당신의 손자들이 우리들을 다스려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더니 기드온이 죽고 나자 기드온도 잊어버리고 기드온의 가문도 다 잊어버립니다. 기드온으로부터 받았던 그 은혜를 후대하는 것들을 다 잊어버리고 맙니다. 산개가 죽은 정승보다 낫다라는 속담이 아마 여기에 딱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사사기에 기록된 기드온의 인생의 말년의 모습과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마지막 모습을 보면 너무 안타깝습니다. 왜 사람들이 이렇게 되었을까? 어떻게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변해버렸을까? 끝이 안 좋아도 어떻게 이렇게까지 안 좋을 수가 있을까? 근데 가만히 묵상을 해보면 기드온의 모습이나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 남의 일 같지가 않아 보입니다. 오늘 말씀을 가만히 보면 내 인생의 끝의 모습은 어떻게 되어야 할지, 정말 우리들의 인생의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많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전도서 7장 1절부터 2절의 말씀 화면 보시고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살아있을 적에 좋은 기름을 먹고 좋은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살았지만 죽고 나서 아무도 기억하지 못하는 이름이 되는 것보다 비록 힘들고 어렵게 살아도 아프게 살아도 믿음으로 살아가고 다른 사람을 섬기면서 살아가고 좋은 일들 많이 하면서 살아서 내가 죽고 났을 때 누군가는 나의 이름을 기억해 줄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금수저로 태어나서 태어날 때부터 부족함이 없고 또 남부럽지 않게 살고, 그러나 죽는 그날 관에 묻혀서 지옥 가는 인생이 되는 것보다 흙수저로 태어나기는 했지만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또 힘들게 벌어서 열심히 땀 흘려서 번 돈이지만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영생 얻어 영광스러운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저희들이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잔치집에 가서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음식 먹고 취하고 마시고 떠드는 것보다 초상집에 가서 돌아가신 분들의 그 인생을 생각을 해보면서 추모하고 내 인생을 또한 돌아보면서 과연 내 인생의 마지막은 어떠해야 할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어제보다 오늘이 낫고 오늘보다 내일이 나음. 정말 하나님이 보셨을 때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이 참으로 귀하다, 이렇게 평가해 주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기드온의 이제 마지막 이 모습을 보면 사람은 자기 죄가 끝이 없고 하나님은 은혜가 끝이 없으시다. 이렇게 묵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람은 다 변해버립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변하지 않으셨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기드온의 모습만 봐도 기드온의 삶에는 소심함, 비겁함, 나약함, 자신 없음, 의심함, 두려움, 리더십 부족, 명예욕심, 실패한 가정 등 너무나 부족한 모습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도 350년 사사시대를 사는 그 모습을 보면 한결같이 죄의 사이클을 돌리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변치 않으시고 기드온을 끝까지 붙들어 주셨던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도 끝까지 회복을 해 주셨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끝까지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갈 수 있었던 거예요. 민수기 23장 19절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기드온은 결국 내 모습이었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결국 우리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에게 소망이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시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은혜를 멈추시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나에게 사랑을 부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진노 중에서도 그 긍휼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때로는 인생을 살면서 실수할 수는 있어도 내 인생이 궁극적으로 실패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가 끝이 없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성도님들, 끝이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세요. 마무리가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가세요. 그리고 은혜의 여운이 여러분들의 삶에 길게 남을 수 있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이 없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의 일평생 동안 충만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